슬라이드 5번에 대해서 이제 그 삽입의 차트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개차트에 있는 차트 아이콘을 클릭하셔도 되고, 아니면 삽입의 차트를 들어가셔도 되겠죠. 들어가셔서 세로막 대역의 첫 번째 거 선택하시면 되겠고, 확인. 이렇게 차트가 기본 차트가 들어가죠. 기본 차트가 들어가고 오른쪽에 엑셀 창이 떠요. 그죠? 여기다가 행렬을 바꿔서 입력하셔도 되고, 그냥 거기 보이는 가로축 밑에 보이는 데이터표의 내용을 그대로 하셔도 되겠죠. 저는 여기다 이제 항목 1을 갖다 적도 반지름 치고, 항목 1을 지우고 적도 반지름 하고, 그 다음에 킬로미터죠. 킬로미터 적고, 그래서 계열 1을 지우고 수성 이렇게 쓰면 되겠죠. 수성, 그 다음에 금성, 계열 3은 뭐가 되죠? 지구, 지구, 화성, 아이고, 화성, 그 다음에 목성, 토성, 천왕성, 목성, 토성, 천왕성까지 입력, 천왕성까지 입력하고, 그죠? 그 다음에 수성은 2440, 2440, 금성은 6052, 지구는 6371, 화성은 3397, 목성은 71492, 60268, 천왕성은 25559 이렇게 입력했어요. 이제 입력하고 이제 지금 이게 적도 반지름 하면서 들어갔죠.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항목 2번, 3번, 4번은 어떻게 털어내야 될까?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항목 2번, 3번, 4번을 안 나오게 해줘야 돼요. 그쵸? 여기 보시면 이 파란색 테두리 부분이 보이죠? 엑셀 창에 천왕성 해놓고 밑에 쭉 내려가 보면은 파란색 테두리 선이 보이는데 테두리 선의 오른쪽 끝에 꼭지를 조절해서 차량성 자료까지만 이렇게 나오게 조절해줍니다. 이렇게.
영상까지요.
예. 하고 그 다음에 뭘 해주셔야 되죠? 여기서 행렬 전환 바로 해주셔도 되고 데이터 선택해서 행렬 전환 해주셔도 되고, 그죠? 행렬 전환까지 하면 이 모양 나왔죠. 그런 다음에 엑셀창의 임무는 끝났죠. 이제 엑셀창은 꺼주셔도 돼요. 엑셀창은 종료 하시고 데이터표를 미리 한번 추가시켜보죠. 레이아웃에 레이블 그룹에 보면은 데이터표라고 있죠.
레이아웃에?
데이터표에서 범례 표지와 함께 데이터표 표시가 되겠죠. 예. 이거 자세히 보면은 가로축하고 세로축의 교점이 0이 아니죠. 그죠? 요거는 8만 6, 그러니까 8만 6만 이렇게 세로 값축이 나와 있죠. 세로 값축에 대해서 더블 클릭해주고 축서식의 축 옵션이 나오게 되겠죠. 축서식의 축 옵션에서 바로 이 부분이죠. 가로축 교차 축각 얼마? 얼마였죠? 가로축 교차 축각 찍고 그 다음에 축값은 5만으로, 5천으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가로축하고 세로축이 만나는 교점이 0이 아니고 5천이 된다 그 얘기죠. 닫기 누르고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범례를 없애주는 게 좋겠죠. 범례는 제거. 범례는 그냥 범례 클릭하고 얘가 범례죠. 범례 클릭하고 delete 누르셔도 제거가 돼요. 여기서 홈탭에 글꼴 그룹에서 차트 영역의 글꼴을 싹 다 바꿔주는 거죠. 뭐라고 됐죠? 그리고 거기 보면은 굴림 16포인트, 예. 굴림 16포인트로 바꿔주는 거죠. 굴림 16포인트 하고, 예.